안녕하세요. 저는 비난환이에요. 저 오늘은 이 축구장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게 뭐냐면요. 이렇게 하키 있잖아요. 하키 알죠? 이렇게 할 건데요. 원래 후 부는 건데요. 이게 침이 나와가지고요. 이걸 왜 만들었냐고요? 궁금하세요? 왜 만들었냐면은 제가 축구 선생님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학교에서 우리 반끼리 하는 축구 수업이 있거든요. 제가 거기서 이걸 만들어가지고 이걸 놀이를 할 거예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고싱! 아, 그리고 1등에게는 한 봉지를 주고요. 2등에게는 젤리 5개, 그리고 3등에게는 젤리 1개, 4등에게는 만드는 팔찌를 드리겠습니다.
팔찌는 어딨나요?
자, 학교예요. 그리고 실패하신 분들은 다음 기회에! 근데 저는 이거 1분씩 할 거예요. 슈퓨! 이거는 호루라기입니다. 이거 시작할 때 휘! 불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요, 표식이에요. 근데 전 이걸 몰라요.
봐봐. 여기 있지? 그럼 요 옆에 거. 이거 스타트. 이걸 누르면 이렇게 가는 거야. 가지? 그러면 멈춰. 1분 됐지? 그럼 이걸 다시 누르면 돼. 그럼 다시 이제 0초로 시작해야 되잖아. 그럴 땐 여기 옆에 이제 엄지손가락을 누르면 돼.
시작. 이건 뭐예요? 이거 시작하면 휘! 불 겁니다. 그래가지고 시작하면 이렇게 써는 거예요. 넘어지면 얘가 했죠? 그러면 얘 거입니다. 얘 거입니다. 그래가지고 중에서 다시 시작해서 안돼, 골 이겁니다. 근데 저가 하는 거니까 엄마랑 해보겠습니다. 여기 자, 내일 갖고 옵니다.
이거 내일 갖고 가?
자, 준비.
잠깐만, 1분? 1분 네가 눌러줘야지.
준비. 네, 준비. 시작. 안돼, 안돼, 안돼. 내 거, 내 거, 내 거. 준비 시작. 퀵, 퀵, 골 1대0. 준비 시작. 엄마 볼. 아, 놓고, 놓고, 놓고. 시작. 아, 안 돼. 오, 나.
아, 내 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살았다. 엄마 볼. 오, 안 돼. 안 돼. 내 거, 내 거, 내 거. 슛, 슛, 슛. 아, 드리블이었는데. 슛, 슛. 아, 자, 골!
왜?
골! 2대0.
시작.
아, 뭐야.
어렵다, 생각보다.
골! 3대0. 허잇, 허잇.
골랐어, 골랐어.
3대2. 허잇. 살았다. 내 거. 뭐야, 왜 내 거야, 내 거.
아니, 시작 안 해. 시작.
아, 내 거야, 내 거.
<laughs> 아니, 이거야? <laughs> 글로.
슛! 4대0, 4대1. 엄마 할 거야, 엄마.
아, 나야?
아, 안 돼. 골대. 헐, 골대. 1분 됐다.
1분 됐어?
1분 22초.
그러면 누가 이긴 거야?
내가 4대1.
너 몇 대 몇이야? 4대 1? <laughs> 좋냐? 나 이겨서?
1대1.
<laughs> 그럼 너는 쟤.
1대1. 네, 오늘은 엄마랑 같이 이 시합을 했는데 제가 이겼어요! 엄마의 느낌은 어떤가요?
저요? 졌지만 재밌었습니다.
네, 다 내일은
이게 안 망가지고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집에서도 하게.
그럴게요.
만일 망가졌으면 방학 때 다시 만들죠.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만요. 예, 페널티골. 한번 더 해보자.
누가 반칙 쓰면 프리킥 줘야 되잖아. 그럴 때는 이걸로 해. 이걸로 이렇게 맞고 이렇게 얘가 골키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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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알까기처럼 프리킥, 프리킥.
해볼래. 아, 다시 한번.
다시 다시 프리킥. 오, 다시 프리킥, 프리킥.
굽는
코너킥이야?
코너킥. 네, 프리킥. 아, 잘못했다.
나올까요? 재밌었어요.
네.
10시야, 10시.
그리고 안녕.
잘 자, 환이야.
네.
Think of me. Think of me. Think of me.